네, 안녕하세요. 위기를 기회로 바꿔드리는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투자를 하면서 험난했던 길, 이제는 꽃길만 걷게 해드리겠습니다. 밀크 지금 육백 원 전후에서 지지 잘 받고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 이유는 간단하죠. 이 야놀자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아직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순간 투매 나와도 이렇게 아래 꼬리 달리면서 매수세 들어오는 거고 물량 소화하면서 결국 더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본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 재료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잠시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투자를 할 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재료, 이슈가 있는 종목만 매매를 합니다. 당장 터질 재료나 이슈가 없으면 종목이 가지를 않아요. 매집 흔적이 완료된 종목들 위주로 들어갑니다. 이제 매집을 시작하는 종목들은 기간이 육 개월, 일 년 오래 걸리죠. 저는 이거 바라지 않습니다. 매수가 끝나고 이, 삼 일 혹은 일, 이 주 뒤에 바로 슈팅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선호를 합니다. 이것저것 단타 매매 이십, 삼십 개 진행하지 않아요. 제대로 크게 수익 낼 매집주 한두 종목으로 비중 크게 태워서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부탁드리고요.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사월에 진행하고 있는 매집주 공유 드리겠습니다. 매월 딱 한 달에 한 종목만 매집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월 매집주는 수익률 사백 퍼센트 이상 예상을 하고 있고요. 원금 대비 네 배 예상합니다. 매집주 키워드는 바이낸스, 코오롱, 부동산, 블록체인 프로젝트 수혜주입니다. 코오롱 그룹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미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이에 대해서 바이낸스 역시 국내 시장에서 아주 오랫동안 공들여서 준비해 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얼마 안 남았어요. 공시 뜨면 항상 늦어요. 자, 가장 최근 것만 봐도 야놀자, 밀크, 나스닥 상장 기대감만으로 어떻게 급등했는지 보이시죠? 사월 오일에 급등이 나왔는데 딱 하루 전인 이 사월 사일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고 있는 구간일 때 제가 정확하게 사인 드렸습니다. 영상에서도 정확히 사월 사일에 업로드 된 거 확인되시죠? 마지막 차트 캔들 모양, 그리고 나중에 보았을 때 지금 이 구간이 아주 매력적인 자리일 거다라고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이때 이 영상을 보고 숫자 일 번 문자 주신 분들은 밀크 급등 시세 전부 다 차익 실현했죠. 자, 이 바이낸스, 코오롱 그룹, 부동산, 블록체인 프로젝트, 이제는 종이 증명서가 아닌 블록체인 기반으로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주고받는 서비스 시대 곧 올 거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항상 최초의 사례는 뭐죠? 대박이에요. 자, 관련 수혜주 아직 시세 상승 시작 안 됐습니다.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매집 물량 모아나가는 중이에요. 시가총액 대비 유통 물량 같은 거 철저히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원이 차면 해당 프로젝트 매집주는 마감을 시킬 예정이고요. 같이 참여하실 분, 작성해 놓은 분석서라도 받아보실 분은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인증 내용 보셨다시피 급등하기 전에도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자, 이 부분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고 반등할지 너무 뻔한 패턴이에요. 거기에 저는 정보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제가 앞으로의 시나리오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고, 추가 매수 타점 후에 최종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평단가 알려주시고요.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셔서 무료로 종목 진단도 받으시고 이 사월 매집주도 공유 받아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